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55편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 성경으로는 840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840페이지 시편 55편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55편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여 탄식하오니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이라. 그들이 죄악을 내게 더하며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도다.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도다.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머무르리로다. 셀라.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내가 성내에서 강포와 분쟁을 보았사오니 주여 그들을 멸하소서. 그들의 혀를 잘라버리소서. 그들이 주야로 성벽 위에 두루 다니니 성중에는 죄악과 재난이 있으며 악독이 그 중에 있고 압박과 속임수가 그 거리를 떠나지 아니하도다. 나를 책망하는 자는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데 내가 참았으리라. 나를 대하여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워하는 자일진데 내가 그를 피하여 숨었으리라. 그는 곧 너로다. 나의 동료, 나의 친구요, 나의 가까운 친우로다. 우리가 같이 재밌게 의논하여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안에서 다녔도다. 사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임하여 산채로 스올에 내려갈지어다. 이는 악독이 그들의 거처에 있고 그들 가운데 있음이로다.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옛부터 계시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낮추시리이다. 셀라. 그들은 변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이다. 그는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그의 언약을 배반하였도다. 그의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들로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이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그들의 날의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새벽에 하루의 첫 시간을 드리는 여러분 가운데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시편 55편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시편 55편은 또한 다윗의 교훈시입니다. 다윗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현악에 맞춘 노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주제는 이 배신당한 그런 사람의 기도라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죠. 가까운 사람들의 배신에 대해서 마음이 아파였던 시편 54편에 이어서 이 친구의 배신으로 인해서 고통 속에서 부르짖는 이 다윗의 기도가 55편으로 이어집니다. 이 시편 55편에 쓰여진 배경은 시편 41편과 비슷합니다. 이 시들은 모두 다윗이 자기 아들 압살롬의 반란으로 인해서 고난을 받을 때에 쓰여진 것이죠. 그래서 이 시에서 시인의 적들, 특히 이 신의를 저버린 친구, 이 배반한 친구를 책망하면서 슬픈 마음을 이렇게 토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예수님도 자기의 제자였던 이 가룟 유다에게 배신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셨던 것을 또 우리가 기억을 하는 것이죠. 이 시에서 이 가룟 유다의 역할을 하는 사람은 아히도벨이라는 사람입니다. 다윗에게 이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었던 이 다윗의 그런 모사, 이 다윗을 돕는 사람이었지만은 후에 다윗의 아들 이 압살롬의 편에 가담을 해서 이 다윗을 괴롭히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다윗은 나이가 많아져서 늙었고 이제 병이 들게 되죠. 이제 그가 이제 왕위를 계승할 후계자를 찾는데 바로 그때 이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키고 이제 반역을 시작을 합니다. 이제 스스로 왕이 되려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압살롬 편에 선 사람들은 다윗이 병이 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염탐하러 왔다가 그가 정말로 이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그냥 돌아갑니다. 그들이 다윗이 손을 대지 않아도 곧 죽게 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이 다윗은 이 소식을 듣고 마음이 상해서 괴로워합니다. 하지만 이 다윗은 압살롬의 반역이 공개적으로 일어났을 때에도 군사를 일으켜서 직접 그 압살롬을 치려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러니 압살롬을 사랑했고 또 그가 반란을 일으키게 된 그 주 원인이 바로 자신의, 이 다윗 자신의 죄 때문이라는 것을 본인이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의 범죄로 인해서 그의 가정에서 칼이 떠나지 않을 것이라고 그렇게 말했던 이 나단 선지자의 그 경고를 기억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러니 압살롬의 반역 사건이 자신의 죄로 인해서 일어난 하나님의 징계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그 사건이 일어났을 때에 그때에도 오직 하나님의 그런 인자하신 하나님의 처분만을 기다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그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모두 다 다윗을 대적했던 것은 또 아닙니다. 다윗이 가장 어려움을 당할 때에 그의 주변에는 정말로 위험을 무릅쓰고 이 다윗을 도와준 사람들이 참 많이 있었던 것이죠. 이 시편 41편에서는 이런 사람들을 축복하는 이 다윗의 기도로 시작됩니다. 이 다윗은 궁핍한 자를 돕는 사람이 환난을 만났을 때에 구원을 얻을 것이라 라고 거기서 말하고 있죠. 그리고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하여서 이 친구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에 신의를 버리고 배반했던 사람들에게 복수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모습을 우리가 시편 41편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이 시편 55편에서 이 다윗은 이러한 배경 속에서 시작이 됩니다. 신의를 저버린 친구에 대해서, 배반한 친구에 대해서 이 슬픈 마음을 표현하면서 바로 또 그에 이어서 하나님의 자비, 또 인자하심, 이 구원을 요청하고 있는 그런 내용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15절 말씀까지 보면 이 배반당한 사람, 배신당한 사람의 이 고통이 어떤 것인가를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1절에 하나님이여 내 기도의 귀를 기울이시고 이렇게 시작을 하죠. 우리가 어떠한 상황이든지 제일 먼저 찾아야 될 분은, 환난과 고통 속에서도 가장 먼저 찾아야 할 분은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시편 50편 15절에서도 이런 말씀이 있죠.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때도 그런 고백을 했습니다. 2절에 보면은 내가 근심으로 편치 못하여 탄식하오니. 이 다윗은 자기가 당하는 고난을 낱낱이 하나님께 아뢰고 있습니다. 3절에서 5절까지 하나님 앞에 정말로 이렇게 마음 편하게 내어놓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를 하게 될 때에 어떻게 이렇게까지 표현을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무슨 아무리 폼을 잡고 아무리 좋은 언어를 쓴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이 숨길 수가 있겠습니까? 이 다윗은 정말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아뢰는 모습을 봅니다. 3절에서 5절에 그런 내용들이죠. 원수들이 아우성을 치고 악인들이 몰아세우고 있다고 말씀을 하고요. 저들은 나에게 재앙을 들씌웠고 미친 듯이 욕설을 퍼붓는다고, 또 내 마음이 찢어지고 괴롭고 죽음의 공포가 나를 덮고 있다고, 또 무서움과 공포가 온몸을 뒤덮어서 내가 정말로 이렇게 떨고 있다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다윗은 이 상황을 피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죠. 그래서 6절부터 보면은 이 비둘기처럼 날개라도 있으면은 안식처를 찾아서 날아가고 싶은 마음, 멀리 광야로 가서 숨어 있고 싶은 그런 마음, 또 안전한 곳으로 날아가서 이 휩쓸어가는 이 폭풍을 피하고 싶은 그런 마음을 계속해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 대적자들이, 그 원수들의 핍박이 이 다윗에게 참으로 개인적인 고뇌를 가져왔을 뿐만 아니라 바로 그런 혼란한 상황 속에서 이 사회적인 고통도, 이 나라에 대한 나라의 그런 상황들도 굉장히 복잡해지고 사람들도 고통에 빠지게 됩니다.
그들이 9절에 보면은 그들이 사는 성에는 폭력과 분쟁이 있다고 고백을 했고요. 또 그 성 안에는 저주와 재난만이 가득하다고 말을 합니다. 또 파괴가 그 성 안에서 그치지 않고 억압과 속임수가 있다고 이 사회상을 지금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13절에 보면은 그러면서 그게 곧 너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친구의 배신, 이 아히도벨이 압살롬 편에 선 것에 대해서 그게 곧 너로다. 나를 배신한 사람이 누구인가? 바로 너라는 거죠. 이 아히도벨을 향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또 가룟 유다를 떠올리게 됩니다. 자기가 믿고 신뢰했던 이 아히도벨 사건, 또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의 사건 역시 이렇게 신의와 충성을 저버린 참 그런 행위였던 겁니다. 12절에 보니까 나를 비난하는 자가 차라리 내 원수였다면 내가 견딜 수 있을 텐데, 나를 미워하는 자가 자기가 나보다 잘났다고 그런 자랑하는 그런 원수들이었다면은 그냥 숨으면 그만인데, 그런데 나를 비난하는 사람이 바로 나의 친한, 바로 너라니 하면서 그렇게 안타까운, 나의 친구며 나의 벗이라니 하면서 그렇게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14절에 함께 두터운 우정을 나누며 하나님의 집을 사람들과 함께 올려 드나들던 바로 그 사람이 나를 배신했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안타까워하고 있는 것이죠. 15절에 보면은 사망이 홀연히 저희에게 임하여 산채로 음부에 내려갈지어다. 이 산채로 음부에 내려간다는 말은 그들의 나이가 들어 죽는 것이 아니고 아직 힘이 있을 때에 정말 갑자기 죽게 되는 그런 상황을 말합니다. 그들이 갑자기 멸망해야 될 이유는 바로 그들이 사는 곳, 그들의 마음에 이 죄, 악이 있다는 것이죠. 이 다윗은 악을 품고 사는 자에게 하나님의 공의가 시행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16절부터 23절까지 말씀을 보면은 이제는 승리의 확신을 두고 이 다윗이 고백을 합니다. 16절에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말하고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해결책입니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 외에는 사실 방법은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우리가 정말 다른 방법이 없다고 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었는데, 사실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 자체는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이고 정말로 제일 확실한 방법인 것이죠. 여러분들 하나님께 부르짖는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토하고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정말 내 안에 있는 그런 마음의 생각까지도 하나님 앞에 맡기게 될 때에 바로 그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고, 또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헤아리시고 하나님이 가장 좋은 그런 선하신 방법으로 우리에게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17절에 보면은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했다고 말을 하죠. 간절하게 기도한 겁니다. 정말 열심히 기도한 거죠. 18절에 보면은 나를 대적하는 자가 많아도 저가 내 생명을 구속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능력의 하나님, 이 기도의 응답은 무엇인가 하면은 바로 평안입니다.
여러분, 응답을 하나님이 어떻게 해주시는가 하면은 감사한 마음이죠. 평안한 마음입니다. 내 마음에 확신이 생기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응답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하시면서 정말 여러분 마음이 평안해졌다면, 여러분 입술에서 감사가 넘치게 되었다면은, 여러분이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는 확신이 생겼다고 한다면은 그 성령이 주시는 겁니다. 그런 마음이 들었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 기도 응답받은 줄로 믿습니다. 19절에 보면은 태고부터 계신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시죠. 또 창조주일 뿐만 아니라 창조하시고 모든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섬기고 살아갑니다. 20절에서 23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 저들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의인이 반드시 승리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20절에는 저는 소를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그 언약을 배반하였도다. 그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워도 그 마음은 전쟁이고 그 말은 기름보다 유하여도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영이 허락지 아니하시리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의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는 것, 아니, 하나님이 대신 들어달라고 맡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모든 판결을 맡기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모든 이 사랑과 공의 속에서 판단하시기를 기다리는 겁니다. 우리가 지고 있을 때는 그것이 너무나도 힘들고 해결할 방법도 없지만은 우리가 우리의 짐들을 하나님께 맡기게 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붙드시고 또 의인에 대하여서 요동치 아니함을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23절에 보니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저희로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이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저희의 날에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늘 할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장수하는 것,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이 주신 생명만큼 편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 늘 기뻐하고 늘 감사하고 살아갈 수 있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밖에 그 방법이 없는 것이죠. 그렇게 생각할 때에 오늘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고 계십니까? 어제는 어떻게 살으셨나요? 오늘은 또 아침에 일어나서 한숨부터 쉬셨나요? 아니면은 하나님부터 부르셨나요? 오늘 새벽에 나오신 분들은 먼저 하나님을 부르시는 그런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나게 될 때에 지금 생각해 보면은 저희 어머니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항상 첫 마디는 주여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런 것이었는데 이것이 그런 믿음의 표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오늘 살아가면서 어떤 답답한 일을 만날 때에 또 어려운 일을 만나게 될 때에 제일 먼저 우리 입술에서 나오는 것이 바로 주여, 하나님, 아버지라는 그런 하나님을 부르는 그런 음성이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님을 부르게 될 때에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들을 붙드시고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고 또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와 복이 오늘 사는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말 성경으로 오늘 50여 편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 간구로부터 자신을 숨기지 마소서. 나를 돌아보시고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슬픔으로 편치 못해 탄식합니다. 이것이 다 내 적의 목소리 때문이며 악인들의 압제 때문입니다. 그들이 내게 죄를 저지르고 분노하며 미워하고 있습니다. 내가 괴로워서 죽을 지경입니다. 죽음의 공포가 나를 덮칩니다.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다가왔고 공포가 나를 덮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말했습니다. 내게 비둘기처럼 날개가 있더라면 멀리 날아가 쉬었을 텐데, 저 멀리 도망가 광야에서 지냈을 텐데, 셀라. 광풍과 폭풍을 피해 내가 쉴 곳으로 얼른 달아났을 텐데. 오 여호와여, 저들의 혀를 분열시키시고 파멸시키소서. 내가 그 성 안에서 폭력과 분쟁을 보았습니다. 그들이 밤낮으로 성벽 위를 돌아다니니 그 성 안에 학대와 슬픔이 있습니다. 사악함이 난무하고 협박과 거짓이 그 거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만약 나를 모욕한 사람이 적이었다면 내가 참았을 것입니다. 만약 나를 보고 우쭐대는 사람이 나를 미워했던 사람이라면 내가 그냥 숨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너라니, 가깝게 지내던 내 동료, 내 친구라니. 우리가 즐겁게 어울리며 하나님의 집에서 무리지어 다녔는데 죽음이 내 적들을 갑자기 덮치게 하소서. 그들이 산채로 지옥으로 내려가게 하소서. 사악함이 그들이 사는 곳에 그들 가운데 있습니다. 오직 나는 하나님을 부를 것입니다. 그러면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실 것입니다. 저녁이나 아침이나 한낮이나 내가 울부짖으며 기도할 것입니다. 그러면 그분이 내 소리를 들으실 것입니다. 그분은 나를 대적하는 전쟁으로부터 평안한 가운데 내 혼을 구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나를 대적하는 사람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옛날부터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 그들의 소리를 듣고 그들을 징벌하실 것입니다. 셀라. 그들이 변할 줄 모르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기 손을 뻗어 자기 동료에 대항하고 그의 언약을 깨뜨렸습니다. 그가 하는 말은 버터보다 부드러웠지만 그 마음에는 전쟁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말은 기름보다 매끄러웠지만 실은 뽑힌 칼이었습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라. 그러면 그분이 너를 붙드시고 결코 의인들이 흔들리게 두지 않으실 것이다. 오 하나님이여, 주께서 악인들을 저 아래 구덩이에 빠뜨리실 것입니다. 손에 피를 묻히고 속임수를 쓰는 사람들은 자기 수명의 반도 못 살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주를 의지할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를 의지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